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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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장. 잘 보면
예?
구멍우리, 구방우리, 창우.
왜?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아, 저는 지금 세종시에 위치한 합강습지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모실 이 사람 십만인 오마이뉴스를 매월 후원해온 십만인 클럽 회원은 이경호 대전환경운동연합 사무처장입니다. 아, 일명 그 새박사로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특히 그 이 처장은 합강습지와 장남들판을 찾아오는 새들을 십 년 가까이 모니터링 해왔습니다. 오마이뉴스 시민기자로 활동하면서 그 내용을 기사로도 써오고 있는데요. 오늘 이 처장과 함께 현장을 다니면서 새 이야기와 함께 세종보 재가동 논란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여기 합강습지는 자주 오시나요?
합강습지는 제가 이십 년이 넘었네요. 한 이십육 년 정도부터 시작, 전부터 시작해서 매년 찾아오는 곳이고요.
예, 예. 아,
겨울철 되면 조금 더 많이 해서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꼭 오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네.
합강습지를 왜 그렇게 찾게 되셨나요?
제가 이제 거주지가 대전이다 보니까 가까운 이제 새볼 만한 곳 이런 걸 좀 찾으러 다니는데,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새를 볼 만한 곳.
근데 이 합강습지가 어, 대전에서는 가장 가까운 새볼 만한 곳 중에 하나라서 저희가 자주 오는 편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그래요? 음, 여기를 오면 어떤 새들을 좀 볼 수 있나요?
여기 오면 이제 겨울철에 특히 어, 많은데 수금류라고 하죠. 물에 떠다니는 오리들, 기러기들, 뭐 고니, 뭐 이런 종류의 다양한 수금류들을 볼 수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특히 여기는 이제 모래톱하고 하중도 이런 게 좀 잘 발달돼 있어서 어, 맹금류라고 하죠.
예, 예. 예, 예.
최상위 포식자, 먹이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있는 수리, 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예, 예. 아, 흰꼬리 수리도 있고 대부분 다 그 맹금류들은 다 그 멸종위기종 아닌가요?
다양하게. 어, 대부분 다 멸종위기종이죠.
어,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의 맹금류들은 어쨌든 먹이 피라미드 꼭대기 있기 때문에 본래도 개체수가 많지 않은데 밑에 하부 구조가 무너지면서 서식하는 것 자체가 그 지역 상황이 되게 좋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어, 깃대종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멸종위종이 되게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특히 멸종위종 중에 뭐 참수리, 검독수리, 그 다음에 흰꼬리수리 이런 그 대형 맹금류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사, 사시사철 볼 수 있는 보라매, 그러니까 참매 어린 새끼를 보라매라고 하는데, 참매도 매, 그 항상 이십, 연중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특별한 종이라고 하면 송골매라고 해서 이제 해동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매라고 불리는 종이 있는데, 그 매도 어, 여기에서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보니까 저기 그 저 뒤쪽에 황오리들이 엄청 많이 놀고 있어요.
네. 아유, 맞아요.
예?
이게 황오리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이제 금강이 남방한계선이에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남방한계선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더 밑으로 남쪽으로 더 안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렇죠. 금강 남쪽에는 거의 없습니다. 있긴 가끔 보일 때가 있는데 어쨌든 주 서식처는 금강을 마지노선으로 해서 더 남쪽으로 내려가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오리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한강 쪽에 있는데 영산강이나 낙동강 쪽에서 확인이 안 되는 그런 종이고, 이게 특히 이제 합강습지 여기에 모래톱이 워낙 다시 잘 복원이 되면서 한 지금 한 이백에서 삼백 마리 정도가 매년 월동을 하고 있는 종입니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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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게 그 멸종위기종들, 조류들이 많이 온다는 거는 합강습지가 그만큼 살아있다는 뭐 이런 의미이기도 하겠죠?
그렇죠. 엄청 그 대단한 그 지형 조건을 갖고 있어요. 여기는 어찌됐든 미호강이라고 하는 어, 큰 강이랑 금강 본류 두 군데, 두 개의 강이 이렇게 만나면서 하폭이 굉장히 넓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습지라고 불리는 그 굉장히 넓은 그 땅하고 일부 물웅덩이, 그다음에 물이 잠겼다 빠지는 그런 다양한 지형 조건들이 만들어지면서 이 다양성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생물들이 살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특히 조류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깊은 물, 낮은 물, 육지, 그리고 일부는 산림 같은 곳도 있기 때문에 산새, 물새, 그다음에 습지에 사는, 그리고 물에 사는 이렇게 다양한 조류들이 한꺼번에 서식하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예. 네. 어, 그, 그 조류 말고도 그 다양한 그 이 동식물들이 그 서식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령 어떤 것들이 서식하고 있습니까?
아, 여기는 뭐 멸종위종 포유류 되게 많습니다.
예, 예.
수달 뭐 살고 있고요. 삭, 그 다음에 고라니 이런 그 포유류들은 굉장히 많고요.
예, 예, 예. 예, 예.
다양한 곤충들도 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특히 이제 물속에 어, 특별한 물고기들도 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미호종개라고 하는 종하고 흰수마자라고 하는 이렇게 가는 모래들이 잘 발달된 곳이어야 서식할 수 있는 물고기인데,
예. 예, 예. 예, 예. 음, 그- 그만큼 강 생태계와 습지 생태계, 그리고 그 여기 그 이 육상 생태계들이 골고루 발달돼 있기 때문에 그런 종들이 그 모여 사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산도 있고요, 강도 있고, 여기 옆에 가면 이제 장남들이라고 하는 뜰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먹이터도 있고, 그죠?
예. 뜰, 강, 산 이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예.
특이하게 어찌됐든 여기 이제 학강리 지역에 금강에서도 이 내륙 쪽으로 올라와서 새들 서식처나 이제 굉장히 다양한 그 습지 생태계를 가진 곳들이 많지 않은데, 이 학강리 같은 경우는 뭐 금강의 이런 내륙 습지 중에서는 으뜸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예. 예, 예. 아, 어, 아무래도 그 이 환경운동을 하게 되면은 환경운동도 사실 그 분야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많죠.
다양한 분야, 분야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이제 그 새에 대한 관심이 유독 많으세요.
네네.
혹시 다른 데 좀 그 관심을 그 제대로 이 못 갖고 있는 건 아닌가, 뭐 이런 혹시 그런 뭐 지적 같은 것들은 뭐 듣지 않습니까?
<laughs>
가령 이제 뭐 새만 쫓아다닌다라는 이런 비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 아, 뭐 가끔 듣긴 하는데요.
예, 예.
제가 어찌됐든 간에 다른 영역도 골고루 좀 그 섭렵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새는 좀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새를 이제 보기 시작했고, 탐조라고 하는 활동을 좀 시작하면서 그게 이제 켜켜이 쌓인 세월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거의 영역이 워낙 공고하다고 해야 되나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공고하고 그 옆에 그 이제 환-, 다른 영역들은 조금 저도 이제 배우면서 일부는, 그리고 저는 이제 환경운동을 또 오래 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어, 이렇게 수준이 높아져 있는 상태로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영역을, 어, 침범하지는 못하고 있는 다른 영역들이 새가 워낙 공고하고, 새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어, 생태계, 그러니까 육상 생태계, 뭐 수상 생태계, 그다음 포함해서 새를 기반으로 한 생태, 이제 먹이 그물, 먹이 사슬이라고 하는 영역 전체에 대한 관심이 좀 다른 영역보다 훨씬 높은 활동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왜 새를 그렇게 쫓아다니시는지.
에베레스트를 오른 힐러리라고 하는 분이 산을 왜 이렇게 오르냐고 했을 때 산이 거기 있어서 오른다 이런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 똑같이 말씀드리면 새가 거기 있으니까 새를 보러 가는 거고, 새가 너무 좋아요.
예.
저는
새의 아름다움.
아름다움보다는 어찌됐든 그냥 좋아요.
예, 예. 아, 예, 예.
예뻐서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그 못생긴 새들도 있고 좀 더 이쁜 새도 있고 화려한 새들도 있고 좀 이렇게 수수한 새들도 있고 어, 티티한 새들도 있는데 다 좋아요, 그냥 새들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 새를 좋아하는 이런 취향, 개인적인 취향이 어, 이경호 처장님을 환경운동으로 이끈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새 보면서 사실은 이 활동가라고 하는 직업을 알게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환경활동가라고 하는 직업군을 새를 통해서 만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훨씬 더 좀 친근하게, 어찌됐든 내가 좋아하는 새를 보호하시는 분들이 이시고, 어, 그분들하고 훨씬 더 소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활동가로, 예, 입문하게 되는 계기가 됐죠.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네, 아, 예, 예. 환경운동으로. 아, 그래요. 아무래도 그 환경운동 하시게 되면은 새들의 이 서식지를 보호해야 되는 뭐 이런 것도 상당히 그 중요한 그 임무 중에 하나 아닌 하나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그 환경운동을 하면서도 나름대로 그 보람도 있고 뭐 이렇게 했네요.
네.
가장 새를 좋아하는 내가 환경운동에 입문하기를 진짜 잘했다, 이렇게 생각했던 순간이 혹시 있습니까?
어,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아, 기본적으로는 내가 일을 하면서 새를 볼 수 있는, 하나는 이제 뭐 이런 <laughs> 네.
예, 예. 음. 일과 놀이, 소위 말해서 놀이와 일이 이렇게 합쳐지는 뭐 이런 지점이라고 볼 수 있네요.
네, 그런, 그런 지점들이 많진 않습니다.
예, 예.
다른 영역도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진 않지만 어찌됐든 오늘도 학강리에 나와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도 어쨌든 일처럼 꾸며질 수도 있고 내가 나와서 일을 하면서 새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하나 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몇 군데를 저희가 많이 지켜내지 못했습니다만 몇 군데 지켜놓은 곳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예.
뭐 관평천이라든지 어, 골프장, 서대전 골프장에서 막은 곳이라든지 이런, 아, 그런 걸 이제 막아내면서 그 서식처를 지킨 것.
예, 예. 예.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 이제 월평공원이라고 대전에 큰 그 중요한 습지 공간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국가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이 됐어요.
아, 새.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지정 과정에 제가 다 한 건 아닙니다만 그 지키는 과정에 함께 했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는 의미가 있고 보람찬 일이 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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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그 합강에도 이제 그 자주 오셨을 텐데 그래도 뭐 인상 깊었던 뭐 한 장면을 꼽으라면 어떻습니까?
네네. 네.
새와 관련해서.
아, 새와 관련돼서 여기서 제가 두 가지 그 인상적인 일이 하나 있었는데, 하나는 맹금류를 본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맹금류 중에 어, 조그만 섬에, 모래섬에 이렇게 네 마리 정도 맹금류가 앉아있는데, 보통 다른 종이 한두 종 이렇게 섞여 있고, 예, 뭐 독수리라든지 뭐 흰꼬리수리 이렇게 같이 결합돼 있거나 독수리나 뭐 이런 그 검독수리 이렇게 같이 섞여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 그 네 마리는 그 특이하게도 참수리, 흰꼬리수리, 그리고 검독수리 요 세 종이 이렇게 같이 한 곳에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어, 있는 걸 제가 확인했어요.
뭐 가령 어떤 종들이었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아. <laughs>
그래서 어, 한 곳, 한 지점에서 그 다 멸종위기종이고 그 다음에 천연기념물이기도 한 종을 만날 수 있다.
음. 예, 예. 예.
이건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라서 제가 그 장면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음.
그 또 하나는 여기에 이제 가창오리가 보통 그 금강 하구나 이런 데 오는데 여기에 나타난 적이 있어요.
예, 예.
한 오만 마리, 오만 마리 정도가 나타나서 한꺼번에 비행을 하는 모습을 제가 학강리에서 볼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학강리에 이런 그 생명력이 있구나 확실히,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꼈을 때, 가창오리는 사실은 우리나라의 한 구십구 퍼센트가 월동하는 종이거든요.
아, 가창오리가. 어. 예, 예. 아. 예, 예. 음. 예, 예.
가창오리 보러 막 미국에서 유럽에서 그 한 종을 보러 오는 매우 특별한 종인데, 그 종을 저는 너무나 쉽게 좀 만날 수 있다, 이런 거에 그 희열도 좀 있고요.
음. 예. 어.
그걸 또 때로, 어, 그 비행하는 모습이 또 장관이라서 그런 기억들을 야, 네.
그렇죠. 근데 그 가창오리가 그러면 합강역에서 보-, 보셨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그만큼 살아나, 살아있다는 뭐 이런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먹, 기본적으로 새들한테는 먹이터, 휴식처, 그리고 은신할 만한 그리고 천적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걸 좀 고민하면 대규모 무리가 오만 마리나 되기 때문에 대규모 무리가 그런 정도의 그 은신처나 서식처, 먹이터를 갖고 있으려면 그 주변 환경들이 생태 용량이 어느 정도 보, 어, 보존이 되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종이 여기에 나타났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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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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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그리고 오만 마리라고 하는 대규모 개체군이 출현했다. 그것만으로도 이 지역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어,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부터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죠.
네.
그 세종보가, 그죠?
네, 네.
세종보가 이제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 거기 이제 그 담수한다는 뭐 이러한 그 계획들을 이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네, 네. 네.
만약 그 세종보가 담수된다면, 물을 채운다면은 여기는 어떻게 변할 것 같습니까? 과거에 좀 보시지 않았습니까?
기본
그, 그걸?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그 모든 보들이 완공됐죠.
예, 예.
이명박 정권이 열여섯 개 보를 완공시켰는데 그 보가 완공되고 담수되는 걸 저희가 지켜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로부터 한 이천십팔 년까지 문이 열리는 기간 육 년 동안 여기는 거의 죽은 강이었어요.
예. 예.
수문이 개방되고 나서 정말 다양한 종들이 많이 찾아오는 걸 저희가 이미 확인했기 때문에 어, 그 전 과정들을 보-, 답습해 보면 수문을 닫게 되면 여기에 지금 뭐 모래사장에 앉아있는 황오리는 없어질 거라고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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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다시 찾아온 종들이 있어요. 큰고니.
예, 예.
그리고 이제 섭금류라고 해서 걸어다니는 애도 있거든요.
네.
네, 백로들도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뭐, 그 두루미, 뭐 이런 종들, 재두루미나 흑두루미가 가끔 찾아오기 때문에 그런 이제 걸어다닐 만한 종들, 그리고 특히 최근에는 이제 노랑부리 저어새나 저어새들도 여기에 확인, 네, 저어새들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저, 그 섭금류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은 아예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아, 저어새도 이쪽으로 옵니까? 어, 음,
보-, 물 깊이가 보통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내외가 있어야 서식하는데 세종보가 사 미터짜리 보기 때문에요.
음.
그런 정도는 자연스럽게 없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그, 음,
금강, 지금의 금강 평균 수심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예, 예.
팔십 센티미터나 정도 되니까 뭐 영인데도 있고 육지인데도 있고 뭐 다양한 지형들이 있어서 깊은 데 더 깊겠죠.
음, 예, 예. 예, 예.
깊은 물에 사는 애, 낮은 물에 사는 애, 육지에 사는 애, 이런 애들이 다 같이 있는데 갖춰준 물만 있으면 잠수성 오리라고 해서 물에 이렇게 쏙 들어가가지고 잠수하는 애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잠수성 오리들이 주로 이제 나타나겠죠.
예, 예. 어,
그럼 이제 종의 그 다양성이 매우 훼손되는 거죠.
종 다양성이 심각하게 훼손되겠네요.
네.
그죠?
네.
아, 그러면 어쨌든 그 환경운동가이기도 하니까 어, 세종보 담수 문제에 대해서도 각별하게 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 거네요.
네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좀 폭파해버리고 싶은데 <laughs> 폭파, 폭파할 수가 없어서 좀 답답하기도 하고, 저 세종보 같은 경우 사실 운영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고장도 너무 자주 나고, 그래서 막 문도 계속 열리고, 그래서 새기도 하고, 뭐 기름도 유출되고 뭐 사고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과정들을 또 하면서 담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들을 발표하는 것도 넌센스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생물들한테는 재앙이죠, 재앙.
음.
생물들, 여기 사는 뭐 황오리라든지 뭐 큰고니라든지 뿐만 아니라 아까 돌아왔다는 미호종개나 그다음에 흰수마자 이런 물고기들한테는 거의 어, 테러죠, 테러.
예, 예. 흰수마자. 음.
어, 담수 테러. 담수 테러를 해가지고 어, 또 특정 종을 그냥 아예 없애버리겠다.
예, 예. 그런데 어쨌든 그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한화진 환경부 장관도 그렇고 과학적으로 검증해서 어?
네. 네.
담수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결정을 내렸던 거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그게 이제 어 대충 그냥 이렇게 제대로 그 검증도 안 한 채 어 그런 결정을 했다라는 이런 비판을 받기도 하는데 왜 이런 그 결정을 내렸다고 이렇게 보십니까?
그 제가, 제가 좀 묻고 싶은데, 저희가 육 년 동안 담수했던 결과들이 과학적 데이터로 쭉 쌓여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수질도 안 좋아졌고 생태계도 안 좋아졌고 녹조라고 하는, 녹조라떼라고 하는 신조어가 만들어질 정도로 사실은 그 수질 상황이 매우 안 좋았었는데, 수문이 개방되고 나서 모래톱도 다시 돌아오고 녹조라떼 걱정을 지금 한 사, 오 년 동안 하지 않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사, 오 년 동안 녹조라떼라고 하는 말 자체가 금강에서는 없어졌는데, 그걸 다시 되돌리겠다라고 하는 거 자체가 아, 이해할 수 없고, 그 이명박이 재집권했다고 이런 얘기를 <laughs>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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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상당의 고위직 인사들이 이명박 정권의 인사들로 다 채워지면서 이명박 정권이 다시 돌아온 게 아니냐.
네, 이명박 정권 때의 인사들로 채워졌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했던 일의 당위성을 다시 확보하려고 이렇게 하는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음. 예, 예.
토건 세력을 다시 부활시키려고 하나 뭐 이런 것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안타까운 마음을 넘어서 또 뭐 나름대로 그 열심히 그 활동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세종보 문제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해서.
저희가 대책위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예, 예.
금강, 영산강하고 그 대책위를 같이 꾸려서 사대강 관련된 대응 활동을 다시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 다시 이제 낙동강 지역까지 연대해가지고 금강, 영산강, 낙동강 그 연대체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그 현장뿐만 아니라 환경부를 계속 압박하기도 있고 하기도 하고 기자회견뿐만 아니라, 근데 문제는 환경부가 어, 저희 소리를 들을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환경부가 만나주질 않습니다. 전화도 안 되고 뭐 저는 그런 정부들이 처음이었거든요.
음,
저는 전화를 안 받는 정부는 거의 처음이었고 약간 자괴감들이 좀 있었고요.
뭐 저희가 자괴감 갖고 살 수는 없으니까 어쨌든 그, 어, 연대체를 통해서 어, 싸우고 시민들과 만나고 그리고 저희가 했던 그 결과들을 가지고 어, 다시 알리는 일들을 계속 하, 해 나갈 예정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결국 이제 그 이 금강에 찾아오는 이 새들, 새를 사랑하는 이 이경호 지사님께서 새들을 위한 이러한 그 행동이라고도 이제 그 볼 수 있는데요.
네네. 네.
어, 과거 이제 그 개발 독재 시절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
뭐 환경이 밥 먹여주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곤 했었는데, 물론 그 민주정부 시절에는 이제 많이 그 마인드들이 이제 바뀌긴 시작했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또 비슷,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바뀌었죠. 네.
그 혹시 그 이경호 처장님한테 야, 새가 밥 먹여주냐라는 이런 그 비판하거나 어, 비아냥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진 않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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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었죠.
아, 예, 예.
그깟 새 한 마리, 뭐, 뭐 그깟 벌 한 마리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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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이제 토목공사 하시는 분들이나 건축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고 저희한테 항의도 많이 하셨는데, 어, 지금은 환경이 돈이 되는 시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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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기후위기 때문에 사실은 기후위기를 토대로 만들어진 여러 무역장벽들이 생겨나고 있고, 그 장벽을 극복하는 과정이 어, 오히려 역으로 이런 환경을 지키는 게 무역 극복을, 무역 장벽들을 극복하는 어, 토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경제적으로도 사실은 새 한 마리, 꽃 한 마리, 그깟 어, 뭐 꽃 한 송이, 뭐 새 한 마리 이런 것들을 지키는 게 돈이 되는 시대가 됐다라고 하는 어, 측면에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지금은 대멸종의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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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종 자체가 매일 백 종씩 멸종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원래 자연에서도 멸종하지만 그 속도가 한 천 배 정도 빨라졌다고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멸종의 끝은 사람일 거기 때문에 그깟 새 한 마리, 그깟 꽃 한 송이, 그깟 물고기 한 마리를 지키는 게 우리를 지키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아이고, 아주 인상적인 말씀을 어, 마무리로 <laughs> 해주셨는데요.
네, 네,
이 코너가 이 사람 십만인 코너예요.
네, 네,
오마이뉴스를 후원하는 시민의 모임이 그 십만인 클럽인데요.
네, 네,
아, 그 이경호 처장님께서는 오마이뉴스를 어떤 매체로 인식을 하시고 계신지, 그리고 왜 후원을 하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면 어떻겠습니까?
네. 제가 환경활동을 시작하면서 여러 이렇게 알릴 일들이 많은데, 어, 그 알리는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서 제가 오마이뉴스에 이제, 어, 시민 기자로 글을 쓰게 됐고, 아, 여기도 저희처럼 똑같이 회원 구조로 운영하고 유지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보면서, 아, 나도 그 오마이뉴스 십만인 클럽의 회원이 돼야 되겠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시민 기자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우리 김병기 예, 기자님의 강력한 권유가 있었지만 어찌됐든 어, 회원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가입을 했고, 어, 그게 제가 선택한 것 중에 가장 잘한 선택 중에 손에 꼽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어, 왜냐면 지금은 언론이 다 그 죽어가고 있는 시대고 사실은 잘못된 언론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오마이뉴스만큼은 어, 최후의 보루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요. 어쨌든 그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그 아무래도 이제 같이 이렇게 합강에 와서 이야기를 듣고 새 이야기도 듣고 세종, 그 세종보 이야기도 듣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 느끼는 바가 아, 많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아, 마지막으로 어, 홍보 말씀 드립니다. 아, 오마이뉴스, 오마이티비를 후원하고 싶으신 분은 아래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삼이칠공 삼팔이팔입니다. 공일공 삼이칠공 삼팔이팔이고요. 어, 그리고 아직까지도 오마이TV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그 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러니.